어, 왕성에 대해서 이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왕성은 북방 대부분에 고루 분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도 왕씨는 어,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그 여기서 특별히 중요한 거는 특, 특징적인 것은 특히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이 왕씨가 집중 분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중국에서 가장 많은 성씨로 자, 자랑하고 있고, 통계 지역에 따라서 물론 이씨와 번갈아 일, 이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이씨, 왕씨 순위가 뒤바뀌고 있고, 전국 통계는 빈민촌 등 그 주민등록이 거의 되어 있지 않은 지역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선 정확하게 통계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래 전부터 왕씨가 대세를 이루었다는 건 맞지만, 일반적으로 해외에서는 왕씨보다는 이씨가 더 많은 인구를 차지하기 때문에 아마 정확한 통계를 내면 이씨가 왕씨보다 많을 거라고 추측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씨는 오래전부터 큰 대성을 이루었기 때문에 어떤 중국인을 상징하는 왕서방이라는 캐릭터로서 우리가 흔히 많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왕씨의 주요 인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왕씨를 일으켰다는 황제, 적어도 황제의 성격을 가졌다는 인물로 왕망을 들 수 있습니다. 어, 중국의 전환을 타도하고 어, 신나라라는 나라를 세운 인물로서, 그러니까 외척인데 신나라라는 나라를 세웠죠. 왕망은 신나라를 세운 지 그러나 십오 년 만에 광무제 유수에게 패하여서 죽고 나라는 결국 망하게 되고 십오 년 만에 망하게 되고 결국 후한 광무제에 의해서 후한이라는 나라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외에도 왕희지라는 동진의 유명한 서예가를 또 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왕이는 그 현대사, 현대 중국에서 정치가로서 아직도 활동하고 있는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어, 지금의 외교관이자 정치인입니다. 그러니까 시진핑이 권좌에 오른 직후에 이천십사 년부터 외교부장을 어, 지냈고, 시진핑의 이기라고 할 수 있는 이천십팔 년부터는 외교 담당 국무위원을 추가로 어, 겸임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 밖에도 여러 왕씨들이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는 동한의 학자인 유명한 왕충, 그다음에 어, 북송의 재상으로서 그 여러 유명한 개혁 정치를 시행했던 어, 왕안석, 이런 사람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